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어깨야.
저런 저런 딱딱하게 뭉친 어깨, 뒷목, 또 뻣뻣하게 굳은 허리, 그거 풀어주기 정말 힘들죠.
갖다 대기만 하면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강력 자동 마사지 근육 풀어 파워건.
1분에 무려 3,400회 강력 두드림 마사지.
뭉치고 쑤신 곳에 두두두 다다다. 속 근육까지 깊숙이 속속들이 풀어지고 저 안쪽까지 전달되는 파워 마사지. 뭉치고 딱딱한 어깨도 뒷목도 쑤시고 결린 허리도 시원하게. 장시간 근육 피로를 사르르르. 과로로 돌덩이 같은 승모근도 부드럽게. 종일 힘든 근무로 퉁퉁 부은 장단지 종아리도 발바닥까지. 근육 풀어 파워건 하나면 온 가족이 시원하게. 6단계 파워 조절. 내 몸에 맞춰 시원하게. 번거로운 선 NO! 무선이라 차에서도 오케이. 피곤할 때 해주면 잠이 싹 달아나고 여성분들 팔뚝살도 림프 마사지도 오케이. 한 번 충전으로 6시간이나 어르신도 척 보면 바로 사용. 획기적인 자동 마사지 근육 프로 파워건. 근육 프로 파워건 본체 둥근 헤드, 평평 헤드, U자 헤드, 진봉 헤드, 충전기까지. 운동선수들이 근육 풀 때 많이 사용하는 전문 마사지기니까 20만원대, 30만원대 NO! 출시 기념 가격 혁명. 단 69,000원, 한 달 23,000원. 거품 쫙 뺀 초특가에 가져가실 다시 없는 찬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